하겠습니다.
네.
네, 전설 스나이퍼 팀 대 굴 스나이퍼, 굴 스나이퍼 팀 대 전설 스나이퍼 팀, 예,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설 스나이퍼 팀이 리선즈에서 시작하고요. 굴 스나이퍼 팀이 포커페이스에서 시작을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고!
경기는 시작이 됐고요. 어, 일단은 지금, 예. 지금 일단은 처음에 저희가 이제 뭐 굴 스나이퍼 팀으로 가기는 했지만, 예, 전설 스나이퍼 팀으로도 이 세트 때 가니까, 예, 뭐 그렇게 크게 염려할 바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아, 일단은 삼십 분에, 예, 준비 끝에 일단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일단 아무래도 지금 선수분들끼리 아무래도 다른 클랜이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이제 그게 염려가 돼가지고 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제가 선수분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저도 왔어요.
예, 예.
예, 서로 서로 연락이 안 되는 팀이 있어서, 예, 그거를 조금 얘기를 하다 왔는데, 지금 아무래도 그런 문제가 약간 발생을 했거든. 다음 최강자전 할 때는 미리미리 좀 서로서로 연락을 해가지고 좀 친분도 쌓고 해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일단, 어, 지금 케이틀린 선수가 굴 스나이퍼.
네.
예, 정말 저, 뭐 리그 경험은 아마 온라인 리그 경험은 없을 거예요.
네, 처음이죠, 지금.
네.
예, 굴스나이퍼는 아무래도 처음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긴장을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지금 게임 소리 잘 올렸죠. 예, 제가 미처, 예, 지금 고치지 못했는데, 지금 달래님 빠른 판단으로, 예, 게임 소리 올린 점 아주 칭찬받아 마땅하고요. 어, 지금, 어!
오!
지금 아덱 선수가 미르자치 전난 목포를 예상하고 지금 B사이트 그냥 초토화!
네, 지금 이 층 한 명에 지금 B 사이드 들어오고 A 사이드 일단 백센스 선수를 제압을 하는데 성공을 했지만,
그렇죠. 아, 그래도, 아, 일단 그래 중통이 잘렸다는 것은 지금 사 대 이 상황 B사이트 완전 장악됐거든요.
오, 지금 이 층 설하는 선수를, 예, 초리 선수가 제압을 했습니다.
오!
지금, 네, 지금 삼 대 이 상황.
아, 초, 어, 초리 왔죠. 초리 왔죠. 아, 헷갈려 죽겠네. 일단은 설하는 적을 한번 잡았기 때문에 지금 삼, 아, 하지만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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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긴장했나요, 지금?
오!
어, 굴 지금 반응? 지금 왼쪽에 보였는데, 어, <laughs> 약간 긴장했어요. 아, 아무래도 이제 리그 처음 나보다 보니까, 예, 어, 일단 그래도 일 킬을 했다는 점은 그래도 굴스나이퍼에게 그나마 다행인 상황이죠, 다행인 상황이긴 했는데, 아, 저 방금 저거는, 예, 진짜 나오지 않는 실수를 하, 하지 않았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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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소 같으면 정말 하지 않을 실수인데, 예, 아무래도 정말, 어, 긴장했나봐요.
예.
굴스, 천하의 굴스나이퍼 지금 긴장했습니다.
<laughs> 네, 어쨌거나 그래도 설정을 주지 않았으니까, 뭐, 일라를, 예, 줬다 손 치더라도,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는, 예, 굴스나이퍼 팀이 여기서부터 쭉쭉 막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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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시작부터 큰 웃음을 주고 계시는, 예, 굴스나이퍼.
<laughs> 네, 저희도 이제 간만에 리그를 하다 보니까 조금 좀 이제 긴장이 되고 좀 말도 꼬이고 그러는데, 예, 시청자분들이 조금 너그럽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일단은 안전하게, 예, 삼 밀리미터를 봐주고 있는 굴스나이퍼입니다.
네. 네. 지금 안전하게 보고 있고, 일단 지금 전설 스나이퍼 팀은 이제 지금 처음 이제 같이 호흡을 맞추는 그런 팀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굴스나이퍼 팀 같은 경우에 연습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오, 예, 이거 좋죠?
오, 일단 지금 태양건 선수가 지금 오, 타이밍 봤어요.
어!
그죠? 와, 태양건 선수가 강민우 선수를 제압을 하고 일단 또 빠지는 오 대 사 상황.
아! 예, 한, 만약, 만약에 강민우 선수마저 없었다면은 그냥 홀크를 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초토화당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레드 입장에선 강민우 선수가 그나마 홀에 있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긴 했어요.
네. 네. 와, 굴스나이퍼가 좀 전에 그 반응 샷발을 네, 제대로 만회를 해주는 그런 원점프 샷이죠.
<laughs> 예. 어, 일단 굴스나이퍼 같은 경우에도, 오, 지금 뭐 일단은, 예, 전설 스나이퍼 혼자 남았죠.
오, 신봉 선수. 아, 신봉 선수가 요새 사실 상, 예, 상당히 좋더라고요. 오, 일단 지금 스나이퍼, 전설 스나이퍼 혼자 살아있는데, 폭을 까고 일단, 아, 갇혀버리면서,
예, 자, 오. 네, 아, 그, 이제 신봉 선수를 평가하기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이제 클전이나 이런 데서는 정말 진짜 괴물 무시무시한 샷발을 보여주는데 반해서 리그에 나왔을 때는 조금 어떤 그런 긴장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예, 좀 자실력을, 자기 실력을 못 보여준다 이런 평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예, 이제 점차 리그와 어떤 최강자전은 이제 계속해서 출전을 하면서 어떤 그런 어떤 긴장감도 어, 긍정의 효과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어떤 멘탈을 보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신봉 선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일단 이제 저희도 약간 헷갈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지금 이 층을 보고 있는 선수, 지금 일 번 선수가 초리 선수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 번 선수가 박민혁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삼 번 선수 신봉 선수, 그리고 숏을 보고 있는 선수가 태양건 선수예요.
네, 그리고 스나이퍼가 케이틀린 오 번이죠.
네. 오, 지금 B 사이트의 지금 포즈를,
네, 지금 일단은, 예, 박스 폭대기. 어, 박스폭.
오, 이거는 지금 굴스나이퍼를 믿는다는 거죠?
네, 지금 B사이트에 지금, 예, 네 명을 보면서 또 이제 박민혁 선수가 개피가 됐다 보니까, 오, 일단은 개끝으로 빠진, 어, A로 가는데요.
네. 오, 개끝으로 안 빠지고 지금 A 사이트에 지금 뭔가 보였나봐요.
네.
지금 일단 브리핑이 되면서 굴스나이퍼, 굴스나이퍼와 전설 스나이퍼의 대결?
오. 오, 굴스나, 오, 아! 아, 굴스나가 여기서 한번 그냥 브레이킹 한번 나가봤어도 되는데, 어, 일단 지금, 예, 지금 박민혁 선수가 잡혔고, 예, 포!
네, 이렇게 되면 지금 한 명을 빨리 잘라야 돼요. 오, 폭도 일단 잘 피합니다.
어, 근데 쇼까지 나오고, 아, A 사이트 많이 흔들리는데요.
와,
아, 지금 어떤 이런 샷을 보니까, 아, 지금 약간 긴장한, 여-, 예, 기색이 좀 역력하다라는 게 좀 보일 정도로, 예, 지금 플레이가 좀 아다리, 좀 약간 플레이가 굴스나이퍼가 원래 저러진 않는데, 예, 플레이 약간 소극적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게 브레이킹 나갈 때는 좀 화끈하게 나가도, 예, 굴스나이퍼의 어떤 그런 속도나, 예, 그런 반응이라면 충분히, 예, 가능성이 있었는데, 약간은 아쉬웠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귀엽죠?
예. <laughs>
아무래도 지금 이벤트성인 게임이니까 뭐 선수분들이 약간 긴장을 하거나 약간 평소보다 좀 못하더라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실 수 있는, 예, 그런 경기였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예, 일단은 뭐 B사이트에서 약간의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A사이트와 B사이트 모두에서,
오, 지금 A 사이트, 예, 지금 오, 일단 그 스나이퍼가, 오, 지금 아이디가 바뀌었나요, 갑자기?
어!
굴스나이퍼 이제 슬슬, 예, 손 풀리죠?
네, 굴스나이퍼가 또 아작 선수까지 제압을 하면서 오 대 삼 상황, 오 대 이 상황.
어, 그리고 하나, 한 가지 이제 걱정되는 건 역시나 이제 박민혁 선수가 이제 대룰 유저다 보니까, 아, 보급에 있어서 좀 적응하는데 어렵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지금 킬수를 보니까 몇 킬이죠?
네. 네. 영 킬이요.
예, 꼴찌예요. <laughs> 예, 박민혁 선수도 일단 얼른 킬을 해가지고 조금 자신감을 회복할 필요가 있는데,
네. 아, 근데 박민혁 선수가 지금, 예, 영 킬이긴 하지만 저희 리그에서 저희 사 차 때인가 그때 이에스유가 나왔을 때 정말 상당히 라플로 너무너무 잘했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예, 어느 정도 그래도 보급에 대해서 인증이 된, 예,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되고, 오.
네. 와, 네. 태양건 선수의 B입구 폭으로 일단 이 라운드를 막는데 성공을 하고 있는, 네, 굴스나이퍼 팀.
<laughs> 제가, 예, 박민혁 선수가, 아, 아직 영, 영 킬 삼 데스네요. <laughs> 아, 웃겨.
아, 그래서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laughs> 예, 저랑 같이 리그 해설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 왠지 든든하고,
네. 아, 지금 뭐 해설자가 저희가 한 명이 더 있는 건가요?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예, 지금 마음속에 지금 박민혁 선수가 해설을 하고 있다가 지금 막 이제 선수로, 예, 등장을 한 듯 보이고,
네. 네. 예, 아무래도 은비님이랑 박민혁 선수랑 친구기 때문에.
그렇죠.
네.
제가 좀 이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좀 저는 이제 친구를 좀 불편해해요. 아무래도 온라인이다 보니까 막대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존대하자니 친구고, 예, 그래서 참 불편한데, 그래도 박민혁 선수는, 예, 친구긴 해도 상당히, 예, 불편하지 않은, 예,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선수고,
네, 그렇죠. 네. 오, 지금 굴스나이퍼가 지금 전진스나가 걸렸어요? 근데 다시 한번?
오, 다시 이거 긁힐 수 있거든요. 지금 뭐 지금 양권 선수가 있긴 한데 뒤에
네, 지금 뒤에 떡하니 지금 양권 선수가 정면에서 같이 봐주고 있는데,
만약에 이거 굴스나이퍼 한 발을 놓치게 되면 그대로 녹을 수 있는 상황이고, 피-, 어, 박민혁?
오, 지금 근데 B사이트에서 지금 교전이 일어나고,
어, 일단 박민혁이 한 일 킬을 해주긴 했습니다만 지금 사 대 사.
네, 지금 사 대 사 상황. 계속해서 지금 굴스나이퍼가 정면에서 대놓고 보고 있고, 이거는 이렇게 되면 B사이트로 수비가 좀 집중될 수 있거든요.
예. 오. 그렇죠. 굴스나이퍼가 정말 딱, 딱 대놓고 보는데 없다면은 굳이 A 사이트의 방어선을 두껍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태양건 선수가 지금 일 문에 들어와 있고, 지금 B사이트!
어, 그렇지. B 사이트 들어왔어요.
오!
어!
B사이트에서 박민혁 선수가 한 명을 개피를 치긴 했지만, 와!
어, 근데 이거 힘으로 뚫어요. 힘으로.
어, 초리 선수가 지금 일 킬 했는데 삼 대 이 상황. 어, 태양건 선수?
어, 이 대 이 아직 몰라요.
와, 스나이퍼에 지금 백업.
어!
지금 일 기 스나 브리핑 됐거든요?
네, 어, 굴스나.
오, 오! 오, 오, 오!
근데 이거, 어, 맞을 수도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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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야! 굴스나이퍼의 여유? <laughs> 아, 굴스나이퍼가, 예, 초반에 약간 긴장한 모습을 보였긴 했지만, 야, 전난에서 약 올렸지.
네. 아, 센스.
약간 약 올렸어.
저 진짜 저, 저 이제 전난에 그 철을 이용을 한 거죠.
그렇죠, 예, 예.
철장에 예, 적절하게 또 이용을 하면서.
와, 어떻게 보면, 어, 지금 전설 스나이퍼 약간 말려요?
네, 전설 스나이퍼가 지금 아이디를 바꿨는데, 어, 지금 전설 스나이퍼를 따면 아작 선수까지 같이 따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지금 방금 같은 경우 좀 운도 좀 따라준, 예, 기억자에 그냥 한발 예샷을 쏜 것 같은데, 거기에 일단 아작 선수가 맞으면서, 아, 초반에 어떤, 예, 전설 스나이퍼 쪽에, 팀 쪽에 어떤 분위기가 가지 않았나 했는데, 와, 일단 굴 스나이퍼가 살아나면서 지금, 예, 굴 스나이퍼 팀 살아납니다.
무조건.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오 대 삼 상황.
지금 이거 스나라이플이 따였기 때문에, 오, 그래도 일단 해슈! 역시나 일단은 헤드슈터가 많았을 때의 장점은, 예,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라도 변수를 만들 수 있다. 뭐 요런 장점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고민 선수가 아무래도 헤드를 상당히 잘 때리기 때문에, 어, 지금 굴스나이퍼가, 예, 백센스 선수를 또 제압을 하면서, 와, 지금 태양권 선수가 오늘 A 사이트가 아닌, 지금, 이 지금 굴스나이퍼 팀이 굴스나를 엄청 많이 믿고 의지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렇죠. 아, 예. 아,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예, 굴 스나이퍼에게는, 아, 좀 막중한 부담감이다, 요렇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오, 그거를 일단은 슬기롭게 잘 극복을 하고, 또 아무래도 이제 연습을 많이 했다 보니까 어떤 그렇게 했을 때의 어떤 손발이 잘 더 맞았나봐요.
네. 네.
예, 일단 굴 스나이퍼가 A 사이트를 안전하게 보는 걸로 믿고, 예, 라이플러들이 일단 B 사이트를 지켜주는 아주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예, 지금 보급 블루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 박민혁 선수가 B 입구에서 약간 교전이 있어서, 어, 그래도 지금 박민혁 선수가 지금 이 킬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굴스나이퍼가 계속해서 지금 컨테이너를 쪼고 있기 때문에 화면을 볼 수가 없어요.
예, 어, 예, 정면을 쪼고 있는 건데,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제삼자가 봤을 때는 일단은 컨테이너를 쪼고 있어가지고 답이 없는 상황인데, 탭은 자꾸 왜 누르죠?
궁금해서요.
아, 요거, 요거 보면 되잖아. 요거.
어, 똑똑한 척 하지 마라.
아, 미안해. 어, 저 피, 아, 이거 폭!
오, 지금 B사이트? 어.
아, 이거 폭 제대로 나왔죠, 이거!
네, 지금 초리 선수가 B사이트에서 바로 폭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예, 저게 이제 이 점 오 기인데, 예, 이 점 오 기 폭을 아주 제대로 날려주면서 일단은, 예, 한 명을 아웃시킨 상황, 전설 스나이퍼 팀 반드시 이번 라운드를, 예, 따야 될 필요가 있고, 아!
오, 지금 전설 스나이퍼가 지금, 예, 신봉 선수를 제압을 했는데, 또 네, 태양건 선수가 또 적절하게 백업을 왔어요.
예, 지금 이 층 작업이었죠. 예, 근데 지금 B 사이트, 어!
어, 지금 타이밍이 약간 안 좋았어요.
아, 타이밍! 아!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뭐 설점이 그렇, 없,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굴스나이퍼.
네. 하지만 그래도 굴스나이퍼가 한 명이라도, 그렇죠!
오오오.
지금 굴스나이퍼는 삘이 좀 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킬을 좀 더, 오!
굴?
여기서 한 명만 더 끌어내면, 와!
어, 지금 둘 다 있거든요? 일 대일. 지금 고민 선수 지금 이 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일 대 일!
아닌가요?
맞죠?
아, 하지만 피가 너무 없었어요.
아, 고민 선수가, 네, 마무리를 하면서, 와,
어떻게, 근데 어떻게 보면은 굴스나이퍼는 리그 처음 나왔고 이제 군대에 전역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그런 선수인데 이런 활약을 펼쳐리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거든요.
예.
아, 진짜 아무리 잘하는 선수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그런 공백이라든지, 예, 아니면 또, 예, 리그를 또 처음 나왔으니까 그런 어떤 긴장감, 예, 이런 어떤 여타 변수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와, 일단 조굴 좋습니다.
그렇죠. 오, 지금 태영건 선수 약간 전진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 어떻게 보면은 이 비록, 예, 삼 라운드째를 내주기는 했지만 어떤 그런 어떤 굴스나이퍼의 넘치는 파이팅에 지금 다른 선수들도 자극을 받은, 예, 그런 상황이고, 삼 라운드를 내준 게 전혀, 예, 그렇게 많다고 생각되지 않을 만큼 굴스나이퍼 팀 분위기 좋고, 반면에 전설 스나이퍼 팀도, 예, 지금 삼 라 일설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두 팀 다 상당히 아주 팽팽한 이벤트전이지만, 예, 상당히 팽팽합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굴스나이퍼 팀은 무조건 막아야 되죠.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세트에서 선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 또 굴스나이퍼가 블루 때 이렇게 잘해주고는 있지만 레드, 예, 오.
오, 지금 굴스나이퍼 계속해서 전설 스나이퍼로 제압을 하고 있거든요.
오!
와.
백샷에도 당황하지 않는 굴스나.
네. 오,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오! 예, 지금 계속해서 지금 굴스나이퍼 상당히 집중 조명을 받고 있는데, 음, 이거 본인 스스로도 상당히 뿌듯할 거예요. 아무래도 리그 처음 올라왔으니까.
네.
<laughs> 예, 본인 스스로도 지금 경기를 하면서 아주 만족도를 느끼고 있을 만한, 예, 진짜 실제로 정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 예, 굴스나이퍼 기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문제는 뭐냐면 이제 레드인데, 지금 굴스나이퍼 이외에 다른 어떤 라이플러들, 초리나 뭐 박민혁, 지금 양권, 신봉 이렇다 할 모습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네. 네. 네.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면 굴스나이퍼가 레드 때 말렸을 경우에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라이플러들이 힘을 내줄 것인가, 이게 지금 숙제거든요.
네.
과연 첫 번째 라운드 어떻게 풀어갈지.
네. 지금 일단, 어, 옵저버님 저희 방, 다음에 방장 좀 바꿔달라고. 지금 일단 그 박민혁 선수가 약간씩 핑이 도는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저희 옵저버가 또 슈퍼컴이잖아요. 은빛컴 못지않은 좋은 컴이기 때문에, 예, 뭐 믿을만 하고요.
네, 이제 인터넷상에서 약간, 예, 저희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 가끔은 그런 선수가 있긴 있어요. 근데, 예, 세이가 방장에도 그닥 뭐 나아질 수도 있지만, 예, 그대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 일단 지금 자기 쪽 상, 와, 아작 선수의 헤드로 일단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지금 신봉 선수가 예, B 사이트에 지금 원개를 갔는데,
어! 어, 근데 일단 빨핑이 계속 돌긴 하거든요.
오, 지금, 예, 지금 B 사이트랑 지금 이 층에서 지금 여의치가 않아요.
네. 역시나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는 게, 예, 역시나 지금 굴 스나이퍼가 아무것도 못해준 상황에서 라이플러들이 지금 그냥 죽은 거거든요.
네. 와, 지금, 네.
어, 일단, 예, 레드를 풀어나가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일단 그리고, 어, 지금 이 층에서 또 초리 선수가 마지막에, 와, 앞창을 분명히 이제 확인을 하려고 약간 와리를 쳤는데 그때 또 반응을 하지 않은, 어, 그 선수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 일단 전설 스나이퍼가 또 박민혁 선수를 제압을 하면서, 네.
어. 예, 예, B사이트였던 것 같아요. 어, two shot. 어, 다시 또 이것만, 이것만, 어!
오, 태양건, 태양건.
와, 이렇게 되면 A사이트 초토하죠?
와, 태양건 선수가, 근데 지금 개피예요?
예, 개피기 개피여도 그래도, 아, 아작 선수 빼고.
오. 아, 아작 선수 백업.
어, 그죠. 어쨌건 장악만 하면 되는데, 어, 이 대이. 아, 근데 A사이트를 장악을 하긴 했지만, 피해가 너무 크고,
와, 지금 고민 선수가 머리로 왔나봐요.
예, 아, 해슈!
와, 헤슈 고민!
어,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회심의 어떤 A사이트를, 예, 간 거였는데, 지금 머리까지 잘 뚫은 상황에서 그 마지막에 그 쓰리깡 그 하나가 아작 선수의 백업이었는데, 그 백업이 정말 좋았고, 그 다음에 고민 선수의, 예, 마무리 머리, 머리로 뒤치기.
우와. 네.
어, 이거 지금, 예, 전설 스나이퍼 팀 쪽으로 조금 분위기 기우는데요.
오, 지금 롱포?
네, 일단 지금 B스나가, 예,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진 않았고,
예, 아무래도 전설 스나이퍼가 B스나를 정말 잘, 잘 보는 그런 스나이퍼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오, 지금 B 사이트에 있는 건가요?
예, 지금 checking을, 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어, 지금 일단 이 라운드를 연속으로 내줬기 때문에 지금 굴 스나이퍼 팀 아무래도 블루를 막을 때 굴, 와!
와, 백단! <laughs> 이야, 일단, 예, 제대로 한번 보여줬죠, 전설스나.
네, 와, 전설 스나이퍼가 또 블루에서 또, 와, 근데 타이밍이, 되- 사- 타이밍도 상당히 좋았어요.
야,
지금 일단 굴 스나이퍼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또 전설 스나이퍼가 나왔기 때문에, 와, 전설 스나이퍼도 일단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 오 대 삼 상황?
그렇죠.
과연?
아, 이럴 때 라이플이 한 번만 해내게 되면은, 진짜 일라만 레드 때 어떻게든 따게 된다면 충분히, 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그 일라가, 오, 일단은, 예, 지금 이 번, 오!
네. 네, 박민혁 선수가 지금 이 킬을 하면서 삼 대 삼 상황으로 지금 만들어줬거든요.
박민혁! 야, 이거, 예, 프로게이머 한번 보여줬고,
네. 프로게이머의 헤드란. 어, 지금 이 층 두 명?
어, 지금 이 팀 둘인데, 이거?
네, 신봉 선수가 지금 잡아면서, 아, 걸렸어요.
아! 아, 신봉 타이밍 엉망!
이 층에서 낙하를 했는데, 와, 지금 해수, 해슈 센스. 와, 이거는 정말 조금 아깝네요.
아, 이거, 이거 신봉! 아, 이거 정말 아쉬워요. 왜냐면, 신봉이 분명히 긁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망설였어요.
네. 네, 그 망설임과 동시에 약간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아. 그렇죠, 예. 아, 딱 긁었을 때 두 명이 딱 있었으면은, 그대로 옆치기가 성사되는 거였는데, 어쨌거나 그래도 신봉 선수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피 백, 피도 백이고 폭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다는 것은 폭이, 예, 어느 정도 갖고 있다, 뭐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겠, 어, 뭐냐, 알 수 있는데, 어, 폭도 없나요?
지금 삼 대 일 상황? 과연?
어, 폭 없어요.
오.
오, 오, 아, 근데 한 대 더 맞았고.
와.
아, 일단 전설 스나이퍼의 권총 마무리로.
아, 근데 전설 스나이퍼는요, 상대편에서 봤을 때 진짜 되게 가감한 것 같아요.
그렇죠. 와, 근데, 예.
뭔가 좀 망설임 없이 오는 듯한 그런 모습이 막 보이거든요? 아, 전설 스나이퍼의 또 권총 헤드로 일단 또 세이브를 하는데, 어, 일단 세이브를 또 일단은 하지 못했고,
네, 신봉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그 이 층에서 그 지른 타이밍 하나가 정말 아쉬웠어요. 예, 어, 좀 약간 운도 없었던 것 같고, 박민혁 선수가 B사이트에서 진짜 정말 멋진 모습 보여주긴 했지만, 와, 이거 블루 스나이퍼까지 역시나 이제 레드에서 블루에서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지금 총체적으로 지금, 예, 난국에 빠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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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럴 때 진짜, 우와, 와, 장난 아니에요.
오, 지금 콩비에서도, 아,
진짜 아프거든요. 와, 지금 B 사이트를 들어왔는데도 여의치가 않아요.
아이고.
지금 태양건 선수도 지금 개피가 됐고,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예, 답이 없다 싶어서 지금 던진 거거든요.
네, 지금 태양건 선수까지 지금 제압을 당하면서, 일단 지금 박민혁.
예, 아까 B에서 변수를 만들어주긴 했습니다만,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굴스나팀.
와, 네,
아, 일단은, 예, 아까는, 예, 이제 B스나 싸움이 지금 일단은 전설 스나이퍼가 워낙 B스나가 좋다 보니까, 예, 일단은 그쪽을 포기하고, 아무래도 B스나를 계속 보면은 A 사이트나 이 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되니까, 일단은 지금 홀로 가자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어쨌거나 지금 어차피, 예, 지금 한 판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삼 판 이 선승제이기 때문에 레드 때의 어떤, 어떤 탈출구를, 예, 찾는 게 중요해요.
네. 오, 지금, 네, 그래도 일단 스나이퍼를 제압을 하긴 했는데,
예, 이번 라운드를 무조건 가져가야죠. 예, 지금 굴스나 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지금 B 사이트랑 A 사이트, 뭐 다른 곳을 다 가봤는데 지금 다 막혔거든요.
오! 그렇죠.
그 해답을 찾고 나서 이 세트를 준비하는 것과 지금 라운드를 일 라운드로 하지 못하고 나서 이 세트를 준비하는 건 정말 큰 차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뭐, 지금 많이 불리하긴 불리하더라도, 예, 레드 때 뭔가 어떤 돌파구를 찾고 나서 지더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 그래도 일단 초이 선수 지금, 예, B사이트 잘 박았어요.
네. 어, 지금 초리 선수 B 사이트에서 지금 차, 예.
오!
오!
지금 박민혁!
와, 박민혁 선수 살아나는데요?
예, 레드 때에서 일단 뭔가 보여줄 씨포 설치까지, 아, 근데 굴리,
아, 네, 굴스나이퍼가 여기서 지금 제압을 당한 게 약간 아쉽다고.
아, 그렇죠. 예, 그래도 일단 이 대 일.
와, 박민혁! 어, 지금 일 대일 상황, 과연 초리 선수가 초리 대 고민?
지금 빼야죠, 빼야죠. 예. 지금 더군다나, 어, 지금, 아, 그냥, 예. 지금 난간밑까지 가지 않고 디귿자에 지금 갇힌 상황인데, 어! 와!
아!
조리가 한번 살렸어요, 조리가!
와, 초리 선수가 지금, 와, 세이브를 해주면서 이거 정말
아, 만약에 이거를 세이브를 못하고 그대로, 예, 일 세트를 내주게 됐다면은 이 세트 때도 그 여파가 레드를 일 라도 못 땄기 때문에, 예, 상당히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거나 일단 토리 선수가 어려운 상황에서 일단 세이브를 걷어주면서 어떻게 보면 굴스나이퍼 팀이 다시 한번, 예, 뭐 할 수 있다 뭐 이런, 어!
네. 오!
아, 지금 일단,
아, 지금 약간 진짜 뭔가 타이밍이 안 맞고 있거든요.
예.
레드 때 와서 지금 굴스나이퍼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어, 지금 튕겼어요, 삼 번. 아!
아, 지금 삼 번 누구죠? 신-, 신봉 선수까지 지금 튕겨버리면서 마지막 라운드에
신봉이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이렇게 되면
아, 신봉 선수가 지금 튕겨버리나요? 하필이면 마지막 라운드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매치 상황이 아닌 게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왜냐면은 이제, 예, 굴스나이퍼 팀이 이기려면은 한 이 라 내지 삼 라를 따야 되는 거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전설 스나이퍼 팀이 조금 유리한 건 사실이었긴 했지만, 아, 어쨌거나 일단은
네. 네. 와, 전설 스나이퍼가 녹박에서 또 굴 스나이퍼를 제압을 하면서, 아, 전설 스나이퍼가 지금 완전 다 살아났어요.
네, 전설 스나이퍼 요새 서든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았는데, 어, 요새 디알을 하고 있거든요. 오!
아, 지금 스나?
오! <laughs> 저거 뭐, 와, 진짜 백 샷 정말 잘했어요.
백샷!
와.
와, 이렇게 되면 지금 신봉 선수가 또 접속을 할 때까지 약간 기다려야 되니까, 예, 신봉 선수 이제 끝, 첫 번째 세트 끝났으니까 신봉 선수 방송 확인 좀 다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왜 화면이 멈췄죠? 저희도 튕겼나요? 어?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요.